어머, 20대 30대 사이에서 입소문 자자한 찐 여행 성지. 혹시 나만 몰랐어? 혼자 떠나도 외롭지 않아. 돈 없어도 럭셔리하게 즐길 수 있는 마법 같은 곳들. 지금 바로 공개. 스크롤 멈추고 좋아요 저장 필수. 5위 낭만 가득 유럽 감성 이탈리아 로마 피렌체. 역사 덕후 예술 덕후 소환. 걷기만 해도 힐링되는 로맨틱한 거리. 맛있는 젤라또는 필수. 4위 가성비 끝판왕 로컬 매력 베트남 다낭 하노이 사파. 인생샷 보장 아름다운 자연 저렴한 숙소가 최고. 꿀맛 현지 음식 힐링과 액티비티를 동시에. 3위 스터디 성지 이색 체험 포르투갈 리스본. 빈티지 감성 충만. 트램 타고 슝슝 저렴한데 분위기까지 완벽. 맛있는 와인과 해산물은 덤. 2위 화력갑 액티비티 천국 태국 방콕. 물가 싸다. 쇼핑 마사지 천국 밤문화가 핫해. 현지인들과 찐 소통 가능. 짜릿한 경험 놓치지 마세요. 대망의 1위는 혼행족 강추 만능 여행지 일본 도쿄. 혼자라도 두려워 마세요. 편리한 교통 맛집 천국. 쇼핑 천국.